수가 없어. 야, 어떡해. 이거 한 번만 봐줘. 찾아보세요. 냄새가 나지. 너의 후각을 좀 더 이용해봐. 이거 옆에서 보니까 너무 귀여운데? 옆에서 찍어야지. 여기 있잖아. 저걸 못 찾아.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오! 오! 찾았어. 킁킁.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오! 오! 찾았어. 잘 찾는다, 근데 진짜. 역시 우리 집 제일 똑똑한 아이는 역시 메르고. 애기, 산이, 아저씨, 할아버지, 아저씨. 자, 하나 여기 있어, 이게. <laughs> 귀여워. 닫았다. 몰라. <laughs> 여기 봐봐. 여기 있네. <laughs> 찾았다. 어디 있을까요? 너무 멀리 있다. 이거 좀 당겨줄게. 없네. 헉, 하나 여기 있다. 여기 봐. 여기 있네. 앞으로 더 당겨줘야 돼. 찾나요? 오, 오. 냄새는 맡는데. <laughs> 오, 오, 찾나요? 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여기 있다. 걔네 몰라. 진짜 못 찾아. 관심이 없어, 그냥. 맛을 본 이상 이걸 안 찾을 수 없을걸? 여기. 여기 또. 산이는 똑똑하다니까. 이거 봐, 얘는 이렇게 올라오는데 너네는 왜 올라오지를 못하냐고. <laughs> 이거 산이 먹어. 오, <laughs> 먹으면서도 찡찡대. 이거 먹고 싶어. 야, 여기서 치즈 냄새 난다? 대박이다. 올라와 봐봐. 왜 올라오지를 못하니? 식탁으로 올라와.
그냥 힌트를 대놓고 츄르를 그냥 여기 위에다 이렇게 까놓게. 섞지도 않을게. 여기. 이거야. 여기. 여기 있다니까? 아니, 정답을 알려줘도 왜 모르니? 여기, 여기. 만두야, 제발 여기를 봐줘. 아니, <laughs> 기다리지 말고. 이건 기다리는 게임이 아니야. 만두야, 이거 그냥 줄게. 이거 먹어줘. 만두야, 이거 먹어줘. 이거 먹어달라니까? 이거 먹어달라. 아, 진짜 바보야. 애기 일로 와. 이거 먹어. 여기 줄게. 이거로 먹어줘. 그렇지. 넌 먹을 수 있어. 아, 간식 먹이는 게 이렇게 힘드냐? <laughs> 만두 포기. 아니, 일로 와. 왜, 아니야. 아니, 얘는 진짜 알 수가 없어. 야, 어떻게. 이거 한 번만 봐줘. 이거, 얘 어떻게 해봐. 아, 진짜 웃겨. 얘는 사람 아니냐고. 두 손으로 내 손을 잡는데? 근데 엘리 똑똑해서 금방 찾을걸? 엘리 진짜 잘 찾던데? 오, 바로 찾는 거 봐. 와, 똑똑해. 우리 집에서 제일 똑똑하네. 뭐야. 고양이가 있었다, 그치? 진짜 똑똑한데? 이렇게 어렵게 섞어볼까? 자, 이거 보이지? 이거를 섞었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다시 일로 갔다가. 아니, 바로 찾는다니까? 아니, 왜 이렇게 똑똑해? 다른 걸로도 해봐야겠다. 아까는 닭가슴살 추리시고 이번엔 북어채. 넌 할 수 있어. 오! 바로 찾아, 바로 찾아. 똑똑해, 똑똑해. 똑똑하네. 어디 가세요? 격렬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오! 냄새를 막 맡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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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찾았어. 야, 완전 럭키다. 간식 몇 개를 한 번에 득템하는 거야. 이 정도면 똑똑하다 해줘야겠지? 별이야, 너가 너네 아빠보다 똑똑하고 너네 할아버지보다 똑똑하고. 잘 먹네, 잘 먹어. 잘 먹네. 간식은 하늘에서 뿌려줘야 제맛이지. 고생했어, 얘들아.